오월 이십삼일 새벽 예배 오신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토요일 아침을 주셨습니다. 이 아침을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그 말씀 안에서 우리 안에 새로운 도전과 깨달음과 인도하심을 허락하심이 감사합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떨어져서 내 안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삶 속에서 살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주변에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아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당신이 말씀하시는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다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과 내가 좋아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만 선별적으로 듣고 마음으로 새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기쁨으로 기대함으로 또 때로는 쓴 것 같은 말씀이어도 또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송하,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다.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아멘.
안식년에 대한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너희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텐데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농사짓고 그 땅에서 경작하고 그리고 그 땅에서 쉬어야 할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안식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안식일을 알죠? 안식일은 육 일 동안 일하고 칠 일째 되는 날, 그날을 우리는 안식일이라고 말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우리 주일이죠. 육 일 동안 열심히 우리 각자의 일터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우리는 직장에 나가는 것보다 쉬는 날, 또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나머지 시간은 우리가 또 몸이 쉬는 시간을 갖습니다. 안식일의 의미를 어떻게 갖습니까? 몸이 쉬는 것으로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몸이 쉬게만 육 일 일했으니까 피곤하니까 쉬어야 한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신 그 가장 중요한 목적일까요? 우리가 쉬어야 하는 것도 마찬가지 맞는 말이지만 하나님께서 안식일의 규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육 일간 우리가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면서 혹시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흐트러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 멀어지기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좀 어긋난 것들이 있는 것들을 그 안식일은 회복하는 시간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보통의 일하면서 우리가 조금 떨어져 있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 주일날 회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교회에 주일날 안식일에 교회에 나오는 게 쉬어야 되는데 힘들 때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맡은 분들이 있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는 시간보다 더 일찍 교회에 와서 아침 예배 드리고 오후 늦게까지 봉사하고 집에 가면 녹초가 될 때가 있죠. 그런데 그게 일로서 녹초되면 짜증이 나고 화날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의 헌신과 봉사가 되면 몸은 피곤한 건 사실인데 우리 영이 기쁩니다. 그래서 또 다음부터 하루 일주일을 살아갈 힘을 얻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안식입니다. 오늘은 안식년이에요. 안식년은 육 년간 그 땅에서 파종하고 경작하고 그리고 추수해서 수고롭게 그 땅에서 일해서 결실을 갖고 칠 년째 되는 해에는 그 땅에 파종하지도 경작하지도 추수하지도 않게 되는 일들, 이걸 지시한 것이 바로 안식년입니다.
이 밭의 주인은, 땅의 주인은 매년 농사를 정해진 시기에 짓죠. 그리고 추수합니다. 그걸 육 년 동안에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칠 년째에는 하나님이 말씀 주시기를 그 땅에 씨도 뿌리지 말고, 그리고 땅을 가꾸지도 말고 포도원을 경작하지도 말고. 그런데 그 해에 씨를 뿌리지 않았는데 그 전해에 씨가 떨어진 것들이 있죠. 그냥 자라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자라난 것이 있어도 그것도 추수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건 그 주인, 땅 주인이 거기서 난 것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볼까요? 삼 절 사 절입니다. 음, 아닙니다. 그 육 절입니다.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도 먹겠지만 남종과 여종과 일하는 자들과 심지어 들짐승들까지도 먹도록 남겨두라는 겁니다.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목적은 뭡니까? 땅 주인이 다 가져가서 땅 주인의 재산으로 땅 주인이 먹을 만한 것으로 남겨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보호받지 못하는 가난한 자들, 힘든 자들에게 그것들을, 음식을 돌려주라는 겁니다. 그 생각해보면 그러면 우리 뭐 먹고 사나요? 농사도 안 짓고, 그러면 그 해의 농사만이 아니라 그 다음도 힘들고 여러 가지가 어려울 텐데, 그러면 안식년이 오는 것이 두렵고 안식년이 기쁘지도 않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읽지 않았지만 우리 뒷부분에 보면 안식년이 일곱 번 됩니다. 칠 년이 일곱 번째, 사십구 년, 그리고 그 다음에 오십 년 되는 해를 희년이라고 말합니다. 이 안식년이 더 확장된 개념이 희년입니다. 희년이 되면 땅의 주인들, 바뀌었던 주인이 원 주인의 소속으로 다시 다 돌아가고 그 경경, 그 땅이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세상에도 어떤 나라에서도 이런 법이 이루어진 적이 없는데 참 놀랍죠. 하나님이 이 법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법이 이 세상의 인간의 욕심으로는 도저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에요. 내가 땅을 팔았어도, 내가 땅을 빼앗겼어도 오십 년째 되는 해가 되면 다시 내 소유로 돌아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 그것들을 다시 원상복귀시킵니다. 그 근원은 어디 있겠습니까?
그분이 주인이고 땅 주인 우린 소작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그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안식년도 그렇습니다. 아, 내가 주인인데 내가 열심히 걷어 사는데 거두지도 못하게 하고 취하지도 못하게 하고 씨도 못 뿌리게 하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때 그 일은 이 땅은 모든 주인이 소유권이 나한테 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소유권은 나의 것이고 너희는 소작인이다. 그러니 맡겨진 것에서 나눌 줄 알아야 되는 것. 네가 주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제가 아까 말한 대로 그래도 당장 먹고 살 것이 없지 않습니까? 내년도는 어떻게 살고 올해는 어떻게 삽니까? 희년을 이야기하면서 뒤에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읽진 않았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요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하나님이 여섯 번째 해에는 삼 년 동안 먹을 양식을 부어주시겠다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안식년이 되어서 일곱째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나, 나도 없는데 남을 어떻게 돌봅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너한테 삼 년간 먹을 것을 미리 여섯째 해에 부어줄 테니까 그 해부터 일곱 번째 해, 왜냐하면 씨 뿌릴 수 없으니까 거두지 못하지요. 그러니 여덟 번째 해에 먹을 것까지도 다 삼 년에 걸쳐서 아홉 번째 하나님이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섬세한지 몰라요. 이런 말씀들을 보면 여러분들 레위기 말씀을 보시면서 놀라웠을 거예요. 규칙들, 얼마나 많은 규칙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야, 이처럼 섬세하신가? 그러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안식년을 주신 것은 뭡니까? 내가 너에게도 충분히 부어줄 거야. 욕심내지 말고 살아. 주변 돌아보고 살아. 그리고 집착하지 말고 살아. 땅은 내 것이야. 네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는 거지만 그 쉬는 일 년 동안에는 너와 나와의 영적으로 다시 관계를 깨끗이 하고 더 공고히 하고 깊숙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 농사 짓지 않아도 내가 먹을 것을 부어줄게. 하지만 그 일 년간은 네가 나와 친밀한 회복의 시간, 안식의 시간을 갖는 것. 그게 하나님의 귀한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 쿼런틴 이 기간, 우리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안식년이에요.
답답합니다. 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집에서 일해야 되는 것들 편한 사람도 있겠지만 답답한 사람도 있죠. 그리고 몸과 마음이 그냥 몸은 편한데 영적으로 다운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쿼런틴 기간을 안식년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 수 있는 방법도 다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오히려 이 기간에 영적으로 회복되는 시간을 가지라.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저에게도 말씀 주시는 게 오히려 새벽 예배를 우리가 주중에 그 교회에 있었을 때 그 미국 교회에 빌릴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랬지만 하나님은 이 쿼런틴 기간 동안에 온라인으로라도 새벽 예배를 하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고 말씀에 더 집중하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 모세오경 말씀을 또 읽어가면서 하나님에게 더 친밀해져 가고 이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안식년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년. 내게 있는 욕심이 아니라 내 욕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는 소작, 소작하는 농부가 되는 마음으로 내 땅이기 때문에 내가 왜 남에게 나눠줘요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고 보살피고 같이 어우러서 살 수 있는 것. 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잊지 않으시고 네가 하루는 일 년을 농사 못 지지만 내가 그 이후에 삼 년 동안 먹을 걸 내가 부어주겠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이고 섬세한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쿼런틴, 어떻게 보면 영적인 안식년의 기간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과의 멀어졌던 관계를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흐트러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 즐거워하는 일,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곳에 우리의 관심을 두고 내 욕심을 다시 내어놓고 하나님 마음으로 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안식년 일 년, 육 년을 일하고 칠 년째에는 씨를 뿌리지도 경작하지도 않고 추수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것을 거기서 나는 자연스럽게 나는 재물들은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내 주변의 사람과 다 나누고 심지어 들짐승에게까지도 나눠주는 하나님의 법칙을 봅니다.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살아야 될 것. 그리고 그 일 년 동안에는 오직 내가 일하느라고 바빠서 수고롭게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삼 년간의 은혜가 있는데 오히려 그 일 년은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과 집중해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영적으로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지금 이 쿼런틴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회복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에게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